존 카사베츠의 글로리아를 제가 추천을 했는데요. 존 카사베츠의 글로리아는 어떻게 보면 어, 저의 인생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강한 여성에 대한 어떤 남다른 느낌이 있었는데, 에, 그런 느낌에 부합하는 영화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고요. 그 어떠한 도시에서 어, 마피아가 있었는데, 갱스터 마피아가 있었는데, 그 마피아가 이제 떠나는 그 시점에 어떤 장부를 발견을 하게 됩니다. 근데 그 장부가 이제 빼돌린 장부였는데, 그 장부 때문에 이제 그 도시 사람들이 위험을 겪게 되는데, 그때 여성 마피아, 아, 은퇴를 대비하는 아, 여성 마피아가 아, 그 장부를 빼돌린 아들을 보호하게 되는 어, 영화입니다. 근데 그 영화가 좀 저한테 특별했던 이유는 어, 어떤 모성애나 여성에서 주, 주로 사용하게 되는 그 소재가 그 어떤 연인이나 모성을 다룰 때가 많은데, 그 어떤 뚜렷한 어떤 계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년을 보호하려는 그녀의 태도나 그녀의 어떤 생각이 상당히 저로서는 인상 깊었고 마음에 들었던 설정이었습니다.